안녕하세요. 술 빚는 시니쌤입니다. 청감주는 막걸리의 대표적인 술로 음식 디비방에 있는 부의주를 일부 변형한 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청감주는 동감주라고도 불렸는데 술의 빛깔이 맑고 깨끗하며 그 맛이 매우 달콤하면서도 맛있다고 하여 붙여진 술로서 빚는 방법은 좋은 술을 이용하여 단양주 형식으로 빚으나 좋은 술의 종류에 따라서 이양주 또는 삼양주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술이란 미리 빚어놓은 이양주나 삼양주를 말하며 만약 빚어놓은 삼양주가 있다면 이를 이용하여 훌륭한 청감주를 빚을 수 있습니다. 저는 한 달 전에 빚어놓은 삼양주를 사용합니다. 여러분, 누룩을 좋은 술에 넣어주면 어떠한 반응이 일어날까요? 좋은 술의 알코올 도수는 십칠에서 십팔 도로 알코올 함량이 매우 높아 이러한 높은 알코올 도수에 누룩을 넣어두면 누룩에 있는 효소는 물질이기 때문에 알코올에 별 영향을 받지 않고 계속 전분을 포도당으로 분해하나 미생물인 효모는 높은 알코올 도수로 인해 제 기능을 상실하고 포도당을 알코올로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 술은 매우 달콤한 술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효모의 기능 상실로 알코올이 생성되지 못하는 대신 좋은 술이 알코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맑고 깨끗하며 단맛이 좋은 청감주를 빚어볼까요? 술 빚기 전에 좋은 술 삼양주 일 리터를 누룩 사백 그램에 세네 시간 동안 담아 두복을 만듭니다. 깨끗이 씻은 찹쌀을 찜기에 올려놓고 사십 분 찌고 십 분간 뜸을 들입니다. 식히지 않은 고두밥에 끓는 물 일 점 오 리터를 부어 호화를 한 번 더 촉진하고 전분 조직을 파괴하면 미생물이 전분 조직을 더 잘 분해할 수 있어 당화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온도를 높여 빚음으로 해서 발효보다는 당화에 중점을 두게 됩니다.
물이 잘 흡수되었으면 고두밥을 이십오 도 정도로 식힙니다. 고두밥이 충분히 식었으면 만들어 놓은 주걱을 넣고 혼합해주며, 혼합할 때는 주걱이 고두밥에 잘 스며들 수 있도록 가능한 많이 치대 주어야 합니다. 잘 혼합된 술덧을 발효통에 놓고 이십오 도에서 발효시키며 오 일 간격으로 술덧을 저어주고 십오 일 전후 맑은 술이 뜨면 술거르기를 합니다. 채주된 술은 유리병에 담아 냉장고에 숙성시키며 막걸리 도수가 높다 느끼시면 약간의 물이나 탄산수, 꿀 등을 첨가하여 마십니다. 전통 깊은 술 청감주는 껄쭉하면서도 맛이 순하고 감미가 뛰어나지만 청감주의 양이 워낙 작아서 옛 선조들은 오래 두고 조금씩 떠서 아껴마셨던 명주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주위 지인들과 함께 전통 깊은 달콤한 청감주로 옛 추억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